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한국산업기술대학교 조기취업형 계약학과를 소개할 이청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조기취업형 계약학과가 무엇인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조기취업형 계약학과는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약정되어 일 학년은 학교 생활을, 이, 삼 학년은 회사에 취직해서 일과 학업을 병행하여 삼 년 만에 사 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제도인데요. 조기취업형 계약학과 학생들의 혜택은 크게 네 가지로, 첫째, 사 년제 학사학위 삼 년 만에 취득, 둘째, 입학과 동시에 취업 백 퍼센트 보장, 셋째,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따른 맞춤형 인재로 양성, 넷째, 국가장학금과 기업 지원으로 장학생 혜택까지. 와, 이런 혜택들이 있다니. 저도 내년이면 고등학교를 졸업하는데 취업 보장에 장학금에 월급에 입학하기만 하면 효녀, 효자가 되겠는데요. 백문이 불여일견. 그럼 저와 함께 선배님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짠! 이분이 바로 현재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 다니는 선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 아이씨티융합공학과에 재학 중이며 회사를 다니고 있는 김유빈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럼 이제 혹시 어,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가 무엇인지 학생들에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취업이 보장된 상태에서 대학에 입학해 일 학년은 학생 신분으로 학교에서 이론과 실무를 학습하고 이, 삼 학년은 재직자 신분으로 학업과 직장 생활에서의 실제 업무를 병행하여 삼 년 만에 사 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제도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런 점에서 후배들에게 추천해주고 싶다 이런 게 있나요?
취업이 보장된 상태로 대학에 입학하고 기업 맞춤의 이론과 실무를 교육받아 회사로 가기 때문에 업무 적응이 빠르고 무엇보다 심각한 취업난 속에서 든든하다는 장점이 있죠.
아, 그 제가 듣기로는 또 이제 다양한 지원을 받으면서 또 돈을 벌면서 사 년제 학사학위를 딴다고 하던데 진짜인가요?
네, 일 학년 때는 정규학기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니고요. 이 학년부터는 회사로부터 장학금과 정식 급여를 받으면서 졸업을 하게 됩니다.
와, 선배님 그럼 벌써 월급을 받으시는 거네요. 오늘 한턱 쏘셔야겠는데요? <laughs> 네, 그리고 선배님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졸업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어때요? 귀에 쏙쏙 들어오죠? 그럼 이제 어떤 학과가 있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한 융복합 수업을 기반으로 첫 번째, 지능형 아이씨티 융합공학과, 두 번째, 제품 시스템 디자인 공학과, 세 번째, 소재 시스템 공학과 총 세 개의 학과가 수시와 정시를 통해 모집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 밑줄 쫙! 한국산업기술대학교는 교육부와 오 년 전부터 관련 교육 운영을 통한 가장 오랜 경험을 갖춘 특화 대학이고요.
수도권 중소기업 최대 밀집 지역인 안산 시흥국가산업단지에 위치하여 여러 기업들과 상생 협력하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의 가장 모범 대학입니다. 여러분, 더 자세한 내용은 녹색창 알죠? 지금 검색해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